나 잘 울는 거 알면서 왜 그래?
자, 이번에는요, 우리 안셀모 오빠 하면은 사랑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본인 타이틀곡인데, 제가 저의 곡이라고 그래요. 제가 잘 부르고 또 좋아하는 곡이라서 한번 사랑비.
제 노래 사랑비를 너무 좋아하고 잘 불러서 자기 곡이라고 하고 다니고 있어요. 언젠가는 맞을 거예요, 저한테. <laughs>
맞으면은 일을게요. 자, 사랑비.
뽀그리미즈 조금만 기다려. 유성을 타고 불러줄게.
설명아, 내가 있어.
사랑비 갈게요.
아, 제 노래 사랑비인데 우리 동생께서 불러준대요.
<laughs> 네.
네.
우리 안셀모 오빠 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지금은 원체 경기가 어려우니까 팔로들이 없죠. 연예인들도 그렇고, 그래도 기죽지 않게 좀 밝았으면 좋겠고, 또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제가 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오빠의 안설경 오빠의 사랑비 갑니다. 사랑비 내리는 밤 창가에 피어난 향기 설레임 안고 찾아오더니 바람 따라 떠나니 오늘은 웃고 싶었는데 우리 사랑 다 끝났나요? 별이 되어 웃고만 있는 당신 대답하지 않아도 돼. 바람 불면 오세요. 별이 되어 또 오세요. 비가 오면 또 오세요. 기다려요 사랑비.
사랑비 고화영, 사랑비 고화영.
사랑비 내리는 밤 창가에 어리는 모습 추억을 안고 찾아오더니 새벽 안개 피었네. 오늘은 웃고 싶었는데 우리 사랑 다 끝났나요? 별이 되어 웃고만 있는 당신 대답하지 않아도 돼. 바람 불면 오세요. 별이 되어 또 오세요. 비가 오면 또 오세요. 기다려요 사랑비, 기다려요 사랑비. 내 노래 되게 좋죠.
제 노래 괜찮죠? 동생이 너무 잘 불러줬어요.
제가 원래 잘해요.
<laughs>
안셀모 오빠 노래가 내 노래가 돼.
화영이 너 맞는다. 이따 화장실 잠깐 와.
<laughs> 어.